다시 만난 행복, 이런 제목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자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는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또 부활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기대하는 그러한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본문 말씀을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12 제자를 예수님이 택하시고 그들이 3년 6개월을 주님과 함께 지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배신하지요. 다 돌았습니다. 그 중에 수제자 베드로는 세 번을 부인하는, 예수님과 본인이 상관없다고 하는 이야기를 가야바 안나스 법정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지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은 부활을 하셨습니다. 부활을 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를 만났다 하는 기록이 성경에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환영했다 하는 기록은 없어요. 그들이 3년 6개월 동안에 충성되이 예수의 제자로 살기로 결정도 하고 결심도 하고, 때로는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누가복음 22장 23절 33절에 보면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대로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강력한 그런 표현을 씁니다. 옥에도 가고 주님이 죽으러 간다고 하면은 내가 같이 가겠다 하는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배신하지요. 그러나 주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만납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반가워하지를 않아요. 성경 어느 곳에도 부활하신 주님을 환영했거나 찾으러 갔다, 만나길 기다렸다, 그들이 흥분했다, 뭐 이런 기록이 없어요. 그런 기록이 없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쓰고 있어요.
이 말은 어떤 의미로 우리가 이해될까요? 예수님이 나타내셨다. 또 나타내셨다. 제자들에게. 여기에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가가고 계신 거예요. 부활하셔서 부활체로 제자들에게 다가가는데 이 말 속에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환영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배신한 자기의 양심 때문에. 편치가 않은 거예요. 불편한 겁니다. 예수님을 떠난 것 때문에. 이걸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야기하면 죄지어, 죄성 때문에, 죄를 지어서 예수님에게 못할 짓을 했거든요. 그래서 차마 부활하신 예수님을 환영을 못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묘사됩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제자들의 이름이 거명이 되지요. 그런데 시몬 베드로가 그들 가운데서 한마디 합니다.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러 왔고요. 아직 제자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걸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하고 있는 그들의 삶, 일상적인 생활, 그걸 지금 묘사하는 겁니다. 제자들이 여러 명이 모였는데 그 중에 수제자, 리더가 되는 베드로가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알아요. 또 나타나셨다고 오늘 본문은 쓰고 있어요. 근데 그들의 관심은 부활하신 주님이 관심이 아니고 물고기 잡는 일이 관심이었어요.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면 물고기 잡는 일은 늘 하던 일입니다. 쉬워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기 전에 했던 자기의 본업이 어부였으니까. 그것 누가 묻지 않아도 편안한 일이에요. 그 일로 다시 회귀한 겁니다. 복귀한 겁니다. 과거에 살았던 삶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게 편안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내면에는 아직도 숙제가 있었겠지요. 우리가 이걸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도 함께 가겠다. 베드로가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 앞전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모였는데 물고기 잡으러 간다. 제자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밤새 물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그리고 돌아왔어요. 돌아오는 길에 예수님이 그 제자들 배를 향하여 그물을 오른편에 한번 던져봐라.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있었던 제자들이 예수님이라는 인식이 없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영적인 상황, 제자들을 부르는 기막힌 어떠한 초자연적 사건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어요. 그들이 돌아오는 길에 누가 그 말을 하는지도 확인도 않고 그냥 그물을 다시 다 이미 낚시가 끝났는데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혔고 153마리. <laughs> 그걸 또 헤아려 봤어요. <laughs> 왜 헤아려 봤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모나미 볼펜 옛날에 보면은 지금도 모나미 볼펜이 한국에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 153이라는 숫자가 있잖아요. 그 모나미 볼펜을 만든 그 사장이 이 말씀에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그 모나미 볼펜에다가 153이라고 썼다고 그래요. 그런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물고기를 잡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장면이 언젠가는 한번 있었던 장면이거든요. 3년 반 전에 예수님이 그 똑같은 그 디베랴 바다에 오셔서 베드로의 배를 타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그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아침이었어요. 그날 전날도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베드로가 감동된 그 상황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시 낚시하러 가자 하니까 군말도 아니하고, 그 바다는 베드로가 잘 알아요. 전날 밤에 물고기 안 잡혔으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말씀에 의지한다. 당신 말이 참 감동적이다. 내 영혼을 움직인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상식으로는 반론을 제기하고 싶지만은 당신의 말씀이 능력이 있으니까 그 말씀을 내가 믿고 한번 가겠다 하고 다시 그 바다로 가서 깊은 데로 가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혔거든요. 그로 인하여 그물을 던져버리고 배도 던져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지 3년 6개월 제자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배신하여 낙향해서 다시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데 어쩌면 그때와 똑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진 거예요. 이게 인위적인 사건이겠어요? 아니에요. 이건 영적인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의도된 상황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연출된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한 제자가 말합니다. 예수님이다. 우리의 스승이다.
베드로가 전율을 느끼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의관을 갖춥니다. 그 얼마나 옷이 뭐 좋은 옷이었겠어요? 낚시꾼이 입는 옷이. 그러나 벗고 있다가 그 옷을 입고 그리고 바다에 뛰어내려서 수영을 했는지 뛰어갔는지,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를 타고 오는데 베드로는 바다에 뛰어내려서 예수님에게 달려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도 부르지 않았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베드로의 마음속에 진실된 하나의 고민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싶은데 부활하신 주님을 보면서도 다가갈 수 없었던 본인의 죄책감, 자신의 잘못, 뉘우침, 그러나 어찌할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그 중간지대에서 건너갈 수 없는 강과 같은, 주님과 나 사이에 큰 강과 같은, 내가 넘어갈 수 없는 벽과 같은 장애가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었다는 거지. 그런 베드로를 주님이 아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셨습니다. 내가 갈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없기 때문에 내 연약을 아시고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의 교훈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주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를 직면하라 하는 겁니다. 문제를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어요. 의심 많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은 도마가, 야, 큰애 믿기가 어렵다. 한번 만져봤으면 좋겠고, 좀 내가 확인을 좀 눈으로 보고 확인을 해야 되겠다 하고, 그 다음에 또다시 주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엔 도마가 거기에 있었어요. 그리고 도마가 예수님의 못자국, 창자국을 만지고 엎드려서 주여, 이제 내가 주를 믿겠나이다. 그때에 주님이 하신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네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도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요한복음 20장에 그 도마가 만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적어도 제자들, 특히 베드로에게는 두 번 이상 나타났었어요. 이미 다른 곳에서 베드로를 만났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 나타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세 번째일까요? 베드로에게 해당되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잖아요. 부인한 그 사건 때문에 베드로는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해 계신데도 베드로 마음은 주님을 만나고 싶은데도, 베드로의 마음은 주님에게 달려가고 싶은데도 자기의 죄책이 자기의 몸을 지금 묶어두고 있는 거예요. 생각을 마음을 묶어두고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 문제 앞에 서기가 싫어요. 그래서 낙향에서 물고기 잡는 게 편해요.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종종 우리는 이런 경험들이 많습니다. 나하고 너하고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엉뚱한 다른 것으로부터 해결받으려고 하는 그런 태도들을 가질 때가 많아요. 우리 대화들을 봐도 그래요. 우리 가운데 중요한 문제들이 있어요. 가정의 문제나 교회 문제, 사회 문제가 중요한 것들이 있고 해결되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걸 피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 본질을 이야기하면 마치 속 좁은 사람처럼, 작은 문제에 매여 있는 사람처럼, 대수롭지 않은 것을 계속 깐족거리는 사람처럼 취급하는 것이 우리 일상 사회의 평가들입니다. 그러나 정작 문제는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는 어디에서 기쁨과 행복을 찾을 길이 없어요. 주님은 베드로의 깊은 문제를 아신 겁니다. 그리고 찾아오셨어요. 세 번째 오셨어요. 그리고 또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짓궂게도 세 번을 물으십니다. 뭐 다 아시는 이야기지만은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성경에는 한 네 가지로 표현된다, 이렇게 설명됩니다. 그 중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첫 번째 물음은 우정적 사랑을 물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네, 사랑합니다. 자기도 우정적 사랑을 한 겁니다. 두 번째 물음도 우정적 사랑을 물었어요. 네, 사랑합니다. 베드로도 우정적 사랑을 물었습니다. 근데 세 번째 사랑은 다릅니다. 아가페적 사랑이었어요. 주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는 아가페의 사랑을 사랑하느냐고 하는데 베드로는 아가페의 단어를 쓰지 못하고 원어에는 우정의 단어를 여전히 쓰고 있습니다. 주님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연약성을 아니까 우정으로 묻고 우정으로 묻고 그리고 아가페로 묻는데 주님이 원하는 바는 베드로, 너 마음속에 이 사랑이 있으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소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제는 그렇게 큰 소리 칠 수가 없어요. 내가 주님이여 가는 그 자리, 고난의 자리, 죽음의 자리 어디에까지 내가 따라가겠나이다 하고 큰 소리 쳤지만은 돌아보니 나는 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연약성을 보게 된 거예요.
주님은 베드로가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 진정한 나를 맡기는 자리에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대답할 때 그 마음이 얼마나 무거웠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두 번째 교훈입니다. 회복하십니다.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연약성을 따져 묻지 않고, 부족을 따져 묻지 않고, 너 왜 피하여 도망가느냐? 따져 묻지 않았어요. 보세요. 베드로가 뛰어내려와 보니까 이미 숯불이 있는데, 이 숯불이라는 단어를 제가 찾아보니까요, 가야바 법정에서의 숯불하고 똑같은 단어인데 성경에 딱 두 번 나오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이라는 단어가 여러 형태로 표현될 수 있잖아요. 촛불도 있고 화롯불도 있고 모닥불도 있고 불이 많아요. 근데 숯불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딱 두 번 나오는데 똑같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할 때 숯불을 쬐고 있었거든요. 그 자리에서. 그런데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달려와 보니까 주님이 피워놓은 불이 그 불과 똑같은 불이었다는 거예요. 한마디 말하지 않았지만은 상황과 형편과 그 분위기가 베드로로 하여금 문제 앞에 직면할 수 없는 상황을 주님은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하십니다. 내 양을 먹여달라. 내 양을 쳐달라. 네 힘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을 네가 의지할 수 있겠느냐 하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가운데 참으로 다시 베드로와 같이 우리 삶의 행복이 회복되어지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전도사 때 간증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어디 출타를 하신다고 그러면서 주일날 절들어 내일 월요일날 새벽 기도를 좀 인도를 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 때 그 풀타임 사역을 않고 파트타임을 했기 때문에 이제 주일과 토요일, 수요일 이렇게 이제 가서 예배해서 봉사하고, 평일날은 제가 이제 교회를 출근을 안 했어요. 공부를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월요일날 새벽 기도를 하라 그러니까 이 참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은 멀고, 그래서 교회에서 잠을 자고 새벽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아래층 교육관에서 이제 기다리고 밤을 그래서 잠을 자려고 하니까 청년들이 우리 또래, 제가 뭐 청년의 전도사이긴 하지만 다 비슷한 또래들이잖아요. 그 또래들이 전도사님 내일 새벽기도 잠들면 안 되니까 우리가 같이 새벽기도 할 때까지 이야기하고 도란도란 있다가 새벽기도 같이 하자고. 아, 그래서 그런 좋다고 그러고 밤을 꼬박 샜어요. 밤을 꼬박 샜는데 새벽기도 시간이 됐는데 얘들은 다 잠자고 저 혼자 올라갔어요. 같이 가자 그러니까 도저히 못 하겠다고. <laughs> 다 젊은 이 청년들이 아침에 출근도 해야 되고 가야 된다고 다 잠자고, 저는 이제 올라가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데 그 안 하던 걸 하니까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라서서 사도신경을 외고 찬송가 한 장 부르고, 그 한 분 기도를 누구 시켜야 될 것 같아서 그 오신 분 중에 권사님 중에 한 분 기도하시라고 기도를 하고, 저는 뒤에 이제 가서 앉았어요. 의자에 앉았는데 되게 기도들이 좀 길어요. 새벽에 이렇게 앉으는 분이. 근데 잠들어 버린 거예요. 제가 뒤에서 잠을 완전히 잤어요. 완전히 잤는데 아멘 하는 소리에 탁 깼는데 상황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늘 하던 일이 아니니까. 그리고 뭘 해야 되겠는데 새벽기도 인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나와가지고 빨리 마쳐야 되겠기에 그럼 주기도문 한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설교를 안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앉아 계시는 한 분이 저보고 설교, 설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소린가 하고 자세히 들으니까 설교 계속 그러고 계세요. 아, 설교를 안 했구나. 그래서 나 설교를 했는데 뭐 설교를 했는지 뭘 했는지 막 정신없이 하고 예배를 마쳤어요. 이제 이걸로 일이 끝났으면 끝났을 텐데 문제는 수요일 날 예배 드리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전도사가 새벽기도 인도하라 그랬더니 인도 중에 잠이나 자고 똑바로 해야지 전도사가 무슨 목사가 되겠다는 사람이 그러고 막 야단을 치는데 앉아서 막 진짜 <laughs> 예배 드리는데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때 제가 주먹을 푹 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예배 끝나면 이 교회를 떠나야 되겠다. <laughs> 제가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설교 시간에 야단치는 얘기를 하면 안 되는구나. 사람들은 그런 결심을 하는구나. 아, 생각해 보세요. 근데 결국 뭐 그 교회를 떠나지는 않았어요. 떠나질 않고 계속 있고 그 교회가 서울에 가면 독산동의 신광교회라는 교회인데 그 역사철에 제가 이름이 나옵니다. <laughs> 신광교회 역사에 장동신 전도사 군목으로 파송되다 그게 그렇게 이제 나오는데, 사실은 이 요한복음 21장을 읽을 때마다 저는 그 간증이 생각이 나요. 아주 오래된 수십 년 된 이야기인데도 이제는 간증으로 말할 수 있지만은 한동안 기도, 새벽 기도만 이야기하면 괜히, 괜히 오금이 저리고 그때 당했던 창피감이라 그럴까요? 부끄러운 마음이라 그럴까요? 이게 얼마나 나를 견인해 가는지 끌고 가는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 어땠을까? 수제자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간 것은 12 제자를 찾아간 것과 같습니다. 대표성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찾아갔다. 세 번이나 물으시고 숯불을 피워 놓으시고 짓궂을 정도로 주님은 그런 상황을 만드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를 만나고 싶었다는 거예요. 진짜 베드로를 만나고 싶은 거예요. 진짜 베드로를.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진짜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간혹 피하여 가도 그걸 꾸중하고 탓하고 혼내고자 하는 하나님이 아니시요. 만나고 싶어 하시고 애타하시고 몸을 드러내셨더라. 나타내 보이시고 기회만 되면 대화하기를 원하시고 기회만 되면 만나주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네가 내 일을 좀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양떼를 맡긴다. 먹여라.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음성이 나에게 들려지기를. 주님은 베드로를 찾아왔습니다. 책임을 다루시기 위하심이 아니라 회복시키시려고, 새롭게 쓰시려고. 아직도 날 사랑하느냐? 아직도 날 사랑하느냐? 이 말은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믿는다는 얘기예요. 그러지만은 그 사랑이 네가 충분하지 못해서 애타하는 것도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너를 필요로 한다고 주님이 베드로에게 오히려 사랑을 요구하시는, 청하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요한복음 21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미 어쩌면은 실패가 예견된 실패일 수 있습니다. 허락된 실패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은 천국 일은 사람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아직도 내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내 능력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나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내가 주 일을 감당해 가겠나이다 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는 은혜가 공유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베드로 없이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통해서 일을 하시려고 하는 것은 베드로에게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주님은 나 없이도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나에게 축복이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우리 가운데 이 사순절 기간에 확인되어지는 아름다운 복된 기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